이천십이 년 유월 사일 날짜나 현재 시간은 하실 필요 없이 이거 쭉 보시면은 지금 현재 시간 십삼 시 사십 분 되는데 여기 지금 밑에 안테나 부분이 깜빡깜빡 거릴 때는 지금 그거를 잡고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 지피에스를 수신을 하고 있다는 말이고, 고정으로 켜 있을 때는 수신이 됐다는 말이거든요. 이거 이동하시다가 만약에 꺼지는 시간을 내가 바꾸고 싶다, 그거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같이 눌리면은, 네, 같이 눌리고 이동을 하면은 현재 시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되거든요. 음. 그때 플러스 마이너스로 시간을 조절하시고 저장을 눌러버리시면은 음.
완전 저장
다 돼. 그래놓고 가급적이면은 나중에 지피에스 수신을 보기 위해서 현재 시간을 해놓으면 세, 세팅해 놓으면은 음. 수월하게 되죠.
우설로.
예, 선로는 요게 지금 메인 전원 드론선이고, 요렇게 들어가는 여기가 메인 전원이고, 여기서 요쪽 전원으로 하나 가고, 요로 전원으로 요렇게 하나 올라가고, 요 한 전원은 요쪽으로 타고 저쪽 반대편으로 전원이 또 갑니다.
응, 응.
그리고 요거는 지금 지피에스 차단기고, 요거는 이제 이 간판 불 켜는 차단기고요. 이제 마그네틱 스위치로 돼 있고, 요로 넘어온 전원은 다시 요로 들어왔다가 요 사피선을 통해 가지고 요로 한 가닥, 저로 한 가닥 이렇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관장하는 게 요 두 라인을 관장하고 저쪽에 끼 저쪽 두 라인을 관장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이게 만약에 켜지면은 삼 분 점등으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꺼지빛나.
음.
켜지면은 현재 이 불하고 요 불하고 색깔이 맞아야지 지금 작동이 정확하게 되고 있다는 그게 되는 확인하는 테스트용으로 저희들이 달아놓은 거고요.
불이 들어오네. 음, 음, 확인하는 거네. 음, 음.
예.
임시로 이제 수동 켜놓은 삼 분 점등이, 점등이네. 그로 테스트 하는 거네.
예, 삼 분 점등이 됐다가 삼 분이 지나면 저절로 꺼지고, 이 불로 강제적으로 끌려면 한 번 더 눌리면 꺼지고, 예, 요렇게 됩니다.
오늘. 저, 꺼지, 어. 한 번 꺼지고, 예. 알겠습니다.